2025년 2월 7일 금요일 새벽 잠언. 새 주관권의 역사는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듯 계절같이 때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새 세계에 선포되며 오니 하나님이 오셔서 오신다는 주와 행하신다. 새 시대는 위치도 다르고 말씀도 다르고 행함도 다르다. 옛 것은 옛 시대에서만 해야 할 것들이다. 새 시대는 방향도 다르고 행위도 다르고 행해놓은 것도 다르다. 과거 시대는 미래를 기다리는 세계다. 새 시대는 기다려서 맞은 것이고 구시대는 홀로 기다리고 있는 것과 같다. 그러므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약속대로 오셔서 맞은 자와 못 맞은 자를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지 않았느냐. 신약에서 새 시대를 두고 말씀했다. 지금은 형제로 대하고 새 시대는 신랑으로 온다. 맞은 자는 신부로 대한다 라고 약속하셨다. 그대로 대한다. 그러므로 구시대에서 할 수 없는 것을 새 시대에서 하는 것이다. 구시대 주관권이 끝나야 새 시대가 오게 되고 구시대에서는 못한 것을 새 시대 땅에서 태어난 자, 보낸 자를 통해 새 시대에서 행하신다. 구시대 신약에서는 자녀권의 뜻을 이루고 새 시대에서는 오는 자가 신랑으로 와서 하나님 앞에는 신부되어 하나님의 신부권의 뜻을 이룬다. 기다리는 자에게는 신랑 되어 이룬다. 아멘.